야, 저기 저기, 예, 오, 이 둥근 달이 이렇게 White moon입니다. White moon. <laughs> 야, 시멀건 달이 저렇게 저 저긴 동쪽은 아닌데 저 산에 어떻게 에, 헬기 두 대가 달맞이. <laughs> 야, 또 이 참 저쪽은 동, 서, 남, 북. 저쪽이 북쪽인가? 예, 저기서 이렇게 달이 이 시간에 예, 해가 막 넘어가는군요. 예, 해가 저 서쪽으로 막 넘어가고 해와 달이 이제 예, 어, 바톤 터치를 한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예, 뒤편에서 해가 예, 저 서산으로 넘어가는 어, 달을, 어, 해를 이렇게 보고 잘 가라는 듯이, 예, 달은 저기 저렇게 저 해 뒤쪽 편에, 예. 아, 이 이제 이 수- 보세요. 숲은 예? 겨울로 이제 탈바꿈하는 이런 참 을씨년스런, 예, 그 가을의 전설을 뒤로 하고, 아, 해지는 저 서산마루가 벌거스름하게 예, 붉게 물든, 야, 멋있네요. 예. 장관입니다. 예. 예. 아유, 그 세찬 바람이 그 풍성하던 억새 머리카락을 다 쥐어 뜯어놨네요. 아, 예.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세요.